집안일 있죠. 이걸 list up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동그라미 쳐가지고 반반씩 나눠서 하자. 근데 그게 잘 됐을까요?
와, 답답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크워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 맞아, 잘 맞아.
그러니까 이제 시작은 잘 맞아. 끝 한번 잘 해보자. <laughs> 네, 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가사노동과 육아를 어떻게 분담하시나요?
잘 맞아.
입니다.
가사노동과 육아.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그래도 한 명이 좀 정리정돈을 잘한다거나 그런 거에 좀 많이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있으면 이게 이제 좀 이렇게 부딪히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를 좀 잡기 마련인데 로로맘님은 어떠셨어요? 남편분이 좀 정리정돈 파이신가요?
둘 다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 그나마 남편이 군대 가면은 또 다리미질 하는 것도 그렇고 청소하는 것도 이렇게 배워가지고 약간 그래도 저보단 좀 한 수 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도 하고 육아도 하다 보니까는 쉽지가 않아요.
어, 다 하죠. 네, 네. 음, 음. 쉽지 않죠.
네.
저도 처음에는 이것 때문에 엄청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나 하다못해 내가 식모인가라는 생각도 들었어.
어, 저는 완전 우리가 반반 해야 된다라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지하게 싸우더라고요. <laughs>
진짜 내일이라고 생각 안 하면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하니까 너도 이만큼 해줘야 돼 라는 게 너무 심했고, 저는 J다 보니까 모든 집에 그 집안일 있죠. 이걸 list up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동그라미 쳐가지고 반반씩 나눠서 하자. 근데 그게 잘 됐을까요?
와, 답답하다.
결국 자기가 생각하기에 잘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방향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는 이거 했으니까 너는 이거 해야 돼 이게 아니라 내가 신경 못 쓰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아무리 깔끔을 떤다고 해도 건조기에 그 필터를 갈 생각을 전혀 못 해요.
오.
네. 근데 남편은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그렇네. 진짜 그렇다.
네. 그래서 그러면 남편이 그걸 해주면 되고, 저는 제가 봤을 때 좀 정리를 해야 될 부분들을 제가 하게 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눠지더라고요.
되게 저도 신기한 게, 저도 그렇게 확실히 나눠진 게, 재활용.
음,
저는 쓰레기를 다시 보는 걸 못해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신랑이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청소기에 청소 이 통, 그 먼지통을 버려주는, 전 그거를 못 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저도 그걸 생각을 못 해요.
네. 근데 저는 의외로 설거지나 이런 건 손이 빨라가지고 빠르게 샥샥샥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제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음, 음. 그리고 가끔은 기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전 필요하다고 <laughs> 봅니다.
그래서 저는 식세기를 하나 들이는 게 되게 큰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당근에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해봤는데 이게 삶의 질을 엄청 높여주는 거예요.
구입했어요? 몇 인용?
네. 3인용.
3인용?
근데 그게 저는 너무 너무 좋고 그리고 또 뭐 로봇 청소기 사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게 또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아요. 전 둘째 낳고 젖병 세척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때 그래서 젖병 세척 때는 6인용 식세기를 사가지고 육아 엄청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진짜 너무 싫어. 어,
식세기에. 근데 그게 없었다면 엄청 싸웠을 수도 있어.
싸웠을 수도 있죠. 또 그렇게 설거지를 하거나 아니면 청소를 할 때 그때가 기도 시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어머, 오메.
나 또 지금 모두 원하지 않은 얘기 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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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의 향기가 느껴져서. 맞아요. 정답입니다. 예. 그러면은 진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지. 상황이 그래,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그게 또 그게 축복이잖아요.
응, 응, 응. 어. 왜냐면 엄마들은 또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 시간 따로 또 살림 시간 따로 하려면은 힘들 수도 있어요. 그걸 합쳐버리는 거야.
오메.
출근길에 우리 뭐 기도 시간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식인 거죠. 어차피 그걸 해야 된다면 그걸 좀 가치 있는 시간으로 좀 올리고. 근데 네, 또 로로맘 보시기에 또 집안일 할 때 도움됐던 거 이런 거 있어요?
저는 좀 가장 단순하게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던 건 제 친구의 엄마가 친구한테 하는 얘기인데, 아, 엄마 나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친구 엄마가 네 일이라고 생각하고 해. 딱 그 말을 듣는데 되게 단순하잖아요.
음,
근데 저도 그 말을 듣고 뭐 해야 될 때, 이거 왜 내가 해야 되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부터 막 싸우게 되는 그런 시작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근데 딱 그 생각 하나로 되게 많이 편해졌고, 왜 우리 살다 보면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딱 이 문구만 머릿속에 집어넣고 살아도 좀 선택에 있어서 좀 더 자유롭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되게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J 아닌 J이긴 하고 신랑은 T다 보니까는 저는 오늘 몇 시에 뭘 해야 되라는 생각하면은 그것만 생각하거든요. 내가 건조기를 돌려서 2시간 후에 빨래를 다 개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설거지가 쌓여있든 오는 길에 머리카락이 떨어지든 그런 거 안 보는 스타일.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완성해내야 아 내가 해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신랑은 오는 길에 빨래를 개러 와도 머리카락이 떨어졌으면 머리카락 먼저 치우고, 오는 길에 책이 떨어졌으면 책을 먼저 올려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저는 처음에는 아니 지금 빨래를 개야 되는데 저게 어떻게 저걸 할 수가 있어, 시간이 더 지체되잖아 이랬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인정을 하다 보니까
나 너무 공감돼서 웃는 거야.
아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어요.
어.
이제서.
내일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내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는데 남편은 남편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얘기를 해야지. 왜냐면 이거는 같이 살아가는 거니까. 내가 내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막 열심히 했는데 이것도 내 생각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느낀 적이 신혼 초반에 꽤 있었는데 남편을 믿고 기다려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요새 왜 캐릭터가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 제가 100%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많이 배워요.
제가 그냥 깨달은 거예요. 그냥 갈등을 겪으면서 내가 그냥 설거지를 해버리면 끝날 일이야. 그럼 내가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냅두고 남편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괜찮은 시간에 알아서 해주도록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하다 이거죠. 제 말은. 근데 보통 여자들이 그걸 못 견디거든요. 그냥 내가 빨리 해버리고 말지.
그러면서 열받아.
그러면서 이게 쓴뿌리들이 막 생기거든.
<laughs> 쌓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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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
저도 그래요. 근데 이게 만약에 계속 쌓일 거라면 그냥 기다리고 남편한테 난 지금 치우고 싶지만 너가 괜찮은 시간에 한번 치워봐.
안 해.
널 믿을게. 라고 하고 기회를 주는 것도 처음에는 제가 남편한테 설거지를 시켰을 때 다 물 튀고 막 도대체 이게 청소인지 아닌지 근데 지금은 너무 잘하거든요.
참아야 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빨래 거는 것도 그때는 건조기가 없었거든요.
음.
신혼 초에. 그러면 뒤집어진 채로 빨래가 나와. 그러면 우린 뒤집어서 원래 모습으로 빨래 걸잖아요. 그냥 그대로 넣는 거야.
어, <laughs>
근데 그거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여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면 나 못하는데?
더 안 하죠.
그러면 나 열심히 했는데. 상대방에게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기보다는 그때 좀 기다려주고. 의외로 남자들 진짜 양줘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여자들이 좀 더 제공해야 되지 않나.
카이가. 맞아. 좋습니다. 그래서 육아와 가사 분담을 어떻게 하냐? 저는 그냥 쉽게 내일이라고 생각하고 하세요. 네.
티키타카를 맞추세요.
티키타카를.
티키타카. 네.
근데 사실 쉽게 얘기했지만은 정말 숱한 감정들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우리 계속 고민해보고 노력해보자고요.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크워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